렉서스에서 이런 주문을 넣더라고. 야, 이 차가 있는데 너네 왜 이 차를 안 찍냐? 왜 19년도에 하이브리드가 하나 더 나왔는데 왜 안 찍냐고 자꾸 나한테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렇지, 요즘 또 대세가 소형급 SUV가 대세란 말이야. 거기다가 나온 게 하이브리드. 그래서 렉서스에서 NX 우리가 RS는 주구장창 찍었잖아.
네.
그 아래 UX라는 버전이 있었거든. 얘가 19년도에 딱 새로 나왔어. 근데 뭐야, 요즘 트렌드 이런 걸 찍어야지 생각 딱 바로 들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신차급 2만 킬로 탄 UX 하이브리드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오, 시동 걸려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요즘 정말 핫한 이 소형급 SUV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는 사이즈 컴팩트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기본적으로 나오는 연비가 약 15에서 16km대, 아마 공식적인 연비이기 때문에 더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반해 사실 소형급 SUV는요, 어때요? 승차감 면에서 대부분 좀 더 아쉽다는 평가가 있거든요. 하지만 얘는요, 완전 다릅니다. 프리미엄급 소형 S급 SUV예요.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에서 지금 승차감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사실 어떻게 보면 세단보다 승차감이 더 잘 나올 거라고 저는 단언컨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신차와 다를 거 없는 UX 프로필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년 5월 등록, 주행거리도 24,000km입니다. 얼마 안 뛰었죠? 누유 없고 사고 이력 완전 무사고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 UX 250 하이브리드 이륜구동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 약 4,500만 원, 2만 킬로 타고 1,000만 원 넘게 감가됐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준사, 왜 소형급 하이브리드가 갑자기 인기가 좋아졌을까?
주차할 데도 없고,
주차할 데 없고
그리고 길도 많이 좁고,
좁고,
그리고 사실 가격이 좀 큰 거는 비싸기도 하니까.
그치.
근데 요즘 싼 것도 코나도 코나 하이브리드 보면은 거의 뭐 그랜저급이에요, 지금 가격이.
<laughs> 그래?
네.
그러니까 근데 SUV가 일단 활용도가 굉장히 좋잖아. 그래서 소형급 SUV로 많이 진짜 엄청 시장이 커진 것 같거든? 근데 걔네들의 단점이 뭐냐면, 너 솔직히 코나 타봤어?
타봤어요.
승차감 어때?
그 캐스퍼 상위 호환 조금.
<laughs> 그지? 그러니까 사실 자동차는 편해야 되는데 승차감이 진짜 좀 안 받쳐준단 말이야. 근데 걔네들도 가격이 2천, 3천만 원대야, 그치? 근데 얘를 내가 딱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 혁신이다. 렉서스가 진짜 승차감을 잘 뽑는 것 같아. 그리고 뭐 디자인이나 뭐 옵션 이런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일단은 이 소형급 SUV에서 나올 수 없는 승차감인데 왜 더 좋냐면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 차가 어떻게 더 무거워진단 말이야. 고속도로 주행 시 안정감을 딱 제대로 보여주고, 그래서 한번 이 차량을 딱 타보면 다른 차에서 코나나 셀토스 봤어.
안 돼. 눈이 바로 일로 돌아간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가격은요, 신차가 대비해서 또 2만 킬로 타는데 1,000만 원 이상 빠졌습니다. 금액 일단 3,490만 원에 프리미엄급 오늘은 UX 신차급수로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오늘 좀 시동 켜놨어요. 예, 그래서 소음 전혀 안 나죠? 너무 조용하고, 일단 뭐 사실 뭐 디자인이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예, 19년에 나온 렉서스면 말 다 했죠? 그릴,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부분 이런 거, 와 너무 멋있어. 쫙 올라가져 있고, 전방 센서도 쫙 앞쪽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색깔도 와 또 진한 그레이, 진한 그레이에 투톤으로 블랙도 휠도 이게 블랙으로 딱 올라가져 있다 보니까 어때? 색상 조합도 너무 좋고, 앞쪽 타이어는요 한 20~30% 남아있고, 사이드 미러 보여줄래? 위쪽엔 블랙, 위쪽엔 그레이, 투톤이야. 그래서 색깔 조합 뭔가 맞춘 것 같아. 그래서 역시 렉서스의 섬세함이란 이런 데서 또 나오는구나. 그리고 소형급 SUV라고 치기에는 실내 디자인하고 시트 포지셔닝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잠시 후에 여러분들 옵션 좀 설명 좀 자세히 도와드리고, 위쪽에는 게다가 또 썬루프, 썬루프까지 또 도심 17, 고속도로 16.2. 와, 그냥 기름을 안 먹는다는 뜻이지, 그치? <laughs> 20km 정도까지 나와줄 거야. 근데 뒷좌석은 그냥 사실 소형급 SUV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엄청 넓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트는 반딱반딱 거의 새 차 느낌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뒤쪽은 잔여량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기스 없이 좋네요. 자, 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어때?
디자인이
디자인. 19년의 렉서스야. 그러니까 19년도에서 얘네들도 느낀 거지. 뭐지? 요즘 소형급 SUV가 인기가 좋네? 근데 얘네가 NX, RX는 있었는데 뭔가 좀 더 작은 게 없어. 그래가지고 UX가 딱 만들어진 거란 말이야. 근데 일자형 테일 램프, 리어 램프. 멋있다. 솔직히. 아, 이거 어떻게 디자인을 이렇게 잘 뽑지, 얘네들?
로봇 같아요.
로봇 같지? 전동은 아니네. <laughs> 사실 전동까지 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예, 전동은 아니라는 거. 공구함 있네요. 공구함 있고, 그냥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예, 눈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 차량이 진짜 매력 포인트는 말씀드렸죠? 소형급 SUV 지금 굉장히 인기인데 승차감을 해칭할 수 있는 유일한 차량입니다. 게다가 연비까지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제 시동이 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도어 쪽에 이제 윈도우 버튼 예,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시면 되고, 시트는 전동이죠. 예, 전동 시트. 왼쪽에 이제 이렇게 VDC 기능 있고, 우측에는 주행탑이 있어요. 스포츠, 노멀, 에코. 스포츠 딱 하면 이거 계기판도 바뀌어서 예, 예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차선 이탈 전방 추돌 올라가져 있고요. 크루즈 기능 올라가져 있어요. 왼쪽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24,500km. 정말 짧죠. 거의 안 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는 또 이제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 대부분 소형급 차량들은 디스플레이가 크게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얘는 큼지막합니다. 후방 카메라, 왼쪽에 또 렉서스 고급 시계. 자, 그리고 이제 버튼 시동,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공조기 버튼 딱 있고, 또 게다가 통풍까지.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통풍, 열선. 뭐 EV 모드, 이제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뭐 이렇게 볼륨, 이런 게 다 볼륨이다. 되게 이게 좀 섬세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라디오, 아, 볼륨이 있구나. 예, 튠,
근데 이거 만져봤거든요? 좀 어색해서 그렇지
쓰다 보면 진짜 편하지. 그러니까 운전하다가 뭐 볼륨 버튼 물론 뭐 여기도 있지긴 하지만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 렉서스에서 이러고 마우스 패드처럼 세팅 가능하고
이거 되게 감각이 되게 좋더라고.
너무 좋아. 그래서 요거 기어 노브 디자인도 좀 더 마음에 들고, 네, 아무튼 소형급 SUV 치기에는 나는 코나나 셀토스나 이런 게 내 위치랑 사회적으로 좀 안 맞아. 나 왜? 나 좀 고급스럽게 가고 싶어. 이러신 분들이 선택하신 차인 것 같습니다. UX 하이브리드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이쪽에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있다라는 점. 자, 오늘 너무나도 예쁘고 고급스러운 UX 함께 했습니다. 금액 3,490만 원이고요. 전액 탁송거래 다 가능합니다. 그 밖에 병원치 홈페이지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선생님, 뭘 하고 계신 거죠?
형 낚시하고 있잖아.
도희님, 뭘 나고 계신가요?
세월을 낚고 있다네.
<laughs> 차량 설명 좀 해주십시오.
해야 되나?
해야죠.
아씨, 이 차가 안에 좀 보여줘봐.
형님, 카푸어가 아니라 홈푸어 아니에요? <laughs>
집값 비싸잖아. 어? 그냥 차에서 이동도 하고 숙식도 할 수 있는 캠핑카. 아마 최초일 거야. 캠핑카 리뷰하는 업체 물론 많겠지만 우리 썸타사에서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현대 정식으로 출고한 스타렉스의 캠핑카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한번 재밌으실 겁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캠핑 문화가 굉장히 좀 다양해지면서 차박도 그렇고 캠핑도 그렇고 다들 너무 좋아하시죠? 현대에서 그래서 야심차게 캠핑카라는 거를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일단 제원이랑 옵션 설명을 먼저 드리고 안에 어떤 식으로 즐기실 수 있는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13년 7월에 등록한 12만 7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뒤쪽에 도어랑 휀다는 단순 교환 올라가져 있어요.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제 캠핑카입니다. 얘가요, 지금 신차 출고 금액대가 5,400만 원에 출고한 차량이에요. 옵션으로는 얘가 캠핑 패키지 1, 요게 뭐냐면 어닝 텐트랑 수납장 의자 두 개가 다 추가되고요. 이불 커튼 모기장까지 320짜리 추가해놨고, 캠핑 패키지 2, 그리고 보조 배터리, 충전기, 무시동 히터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 밖에 옵션은 뭐 플래시 글라스랑 하이패스 추가해놨고요. 1인 소유로 관리하던 차량이고, 캠핑카를 구매하시면 잘 모르실 거예요, 사용설명법을. 근데 요거 70페이지 분량에 제가 사용설명법도 있으니까 누구든 편안하게 쉽게 사용을 하실 거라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금액은요, 1,890만 원이에요. 1,890만 원에 오늘 5천만 원 출고한 캠핑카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고요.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외관 실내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캠핑카는 또 저희 썸타다에서 최초로 이렇게 촬영을 진행을 하는데요. 준수 또 차박 많이 하지, 그지?
전문가죠?
전문가야?
네.
근데 여유가 있으면 내 차 말고 나만의 전용 캠핑카가 있으면은 솔직히 진짜 얼마나 좀 성공한 인생이야, 그지? 차 타고 다니면서 내가 원하는 곳에서 휴식도 하고 즐기고 그러면서 캠핑까지 즐길 수 있는. 그래서 나도 먼 미래에는 이런 차를 하나 사서 한번 즐겨보고 싶다라는 좀 생각을 했고요. 일단 여러분들 이제 뭐 외관이야 스타렉스니까 그냥 동일하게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은 일단 이 위쪽에 보게 되면 루프가 올라가져 있어요. 그래서 이 루프를 버튼식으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데, 루프 안쪽에서 요거는 사용법은 제가 간단하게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영상 보시고 좀 참고를 해주시고, 자, 이제 캠핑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사실 어떤 컨셉으로 하냐면, 일단 여기에다가 이 옆쪽에다가 이렇게 이 테이블이랑 의자를 마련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위쪽에 요거를 명칭을 뭐라고 하지?
어닝입니다.
어닝을 이렇게 쫙 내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재밌게 놓으실 건데, 어닝도 이제 이런 식으로 손쉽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요 고리가 있는데 원래 고리를 저희가 안쪽에 있는데 아직 못 찾아가지고, 예, 요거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어닝 세팅을 하시면 되고, 이제 그 안으로 들어와 볼게요. 안으로 들어와 보면 일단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수도가 있고요. 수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인덕션.
아, 인덕션. <laughs> 자, 그리고 왼쪽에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과일도 씻어가지고 먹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라면 끓여 먹고, 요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냉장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내려둘게요. 이렇게 내렸고, 그럼 아래쪽에 뭐가 있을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 하나, 두 개 올라가져 있고요. 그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앉는 공간이 이제 이렇게 시트 두 개가 이제 올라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밖에도 이제 그 유리 쪽에는 이렇게 다 커튼까지도 싹 다 작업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의자는 이렇게 이 차의 안에 이제 옵션으로 추가 장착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의자가 어디서 나오냐면 이렇게 트렁크를 한번 딱 올리게 되면 뚜루룽 여기 안에 의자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자는 여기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제 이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여기에 어닝 그게 있더라고요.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예, 이제 뭐 먼지털이 이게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여기에 매트가 하나가 있네요. 아, 매트가 있어서 요거는 아마 요 매트를 가지고 요거 루프탑 열어가지고 위쪽에 하이 루프 올려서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왼쪽에도 수납 공간. 예, 여기는 뭐 옷 같은 거 넣어놔도 될 것 같고, 놀러 다닐 때 이제 이렇게 용품 같은 거 안쪽에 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 나도 그냥 머릿속에 캠핑카 하면 되게 복잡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요거는 또 현대 정식으로 출고한 캠핑카이기 때문에 이용하는 방법도 어렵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활용하기에는 너무 좋은 거고, 사실 신차 출고금이 너무 비싸잖아요. 5, 6천만 원대 부담스러우니까 중고차로 이렇게 오늘 준비했고요. 캠핑카 여러분들 1890만 원입니다. 그래서 거의 저희도 처음 설명을 드리는데요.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되게 좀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맞춰보고 관련된 자세한 문의사항은 대표번호로 주시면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카는 오늘 영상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